오늘부터 이제 문제풀이 들어갈 차례죠. 그래서 민총은 기출문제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그 문제집, 우리 이제 예상 문제집 있잖아요. 그거는 물권법부터 이렇게 풀어 나가도록 할게요. 오늘 기출문제 다 가져오셨죠? 예. 이렇게 보시면 안 가져오셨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가져오시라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laughs> 그 문제집 가져오셨어요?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없으신 분들? 가져오셨어요? 자, 법률행위 보니까 322쪽 나와 있죠? 법률행위. 그 법률행위가 뭐예요? 법적으로 하면 별 의미가 와닿지 않죠. 우리가 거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래. 그죠? 그러면 맨 처음에 법률행위, 민총은 법률행위를 시작해서 법률행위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제 1번을 보니까 법률행위 종류를 말했어요. 종류. 종류는 몇 개가 있어요? 크게 나누면 의사표시 개수에 따라서 뭐가 있고? 단독행위 있고, 그 다음에 계약과 뭐가 있어요? 합동행위가 있어요. 그래서 단독행위는 의사표시 개수 한 개고, 그럼 여기에서 시험에 나오는 거는 상대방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를 물어본다 이 말이죠. 그렇죠? 상대방 없는 경우 어떤 거예요? 그냥 유, 제, 포. 상대방 있는 경우는 자, 상, 추, 먹고 뭐해지면 취해, 지면, 철, 부지, 동의. 그렇죠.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포기가 좀 중요해요. 포기가. 그렇죠? 포기는 뭐냐면 상대방이 없는 경우 있고 상대방이 있는 경우 있어요. 여기서 계속 물어보죠, 시험.
그럼 상대방이라는 이야기는 상대방이 특정돼 있다는 이야기고, 모든 법률행위에서는 당사자 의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의사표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의사표시가 상대방한테 뭐 해야? 도달이 돼야. 그러니까 상대방이 있다는 이야기는 상대방이 특정돼 있고 의사표시가 상대방한테 도달이 되어야 효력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죠. 그럼 상대방이 없다는 이야기는 특정이 안 됐다는 이야기죠. 특정이 안 됐으니까 의사표시 도달 문제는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상대방 없는 거 하면 그냥 유죄포 해버리면 돼요. 유는 뭐예요? 유언. 또 뭐예요? 유증. 그죠? 유언, 유증. 그 다음에 재단법인 설립행위는 재단법인 설립행위. 재단법인 설립행위. 장학재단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장학재단 만들어질 때 누군가가 재산을 출연해가지고 장학재단을 만들어 놨어. 그렇지만 장학금 탈 사람 상대방 정해졌어, 안 정해졌어? 안 정해졌어. 그 다음에 포기. 포기는 두 개 나눈다고 그랬잖아요. 자, 상대방 없는 경우는 소유권 포기, 점유권 포기. 내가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동산이라고 가정해봐요. 버렸어. 포기했어. 그러면 누가 주워갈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요. 정했어, 안 정해졌어? 안 정해졌어. 그래서 상대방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는 거죠. 상대방이 있는 게 어떤 경우일까? 제한물권 포기. 계속 나옵니다. 제한물권 포기. 공유 지분 포기. 그 다음에 자, 점유 취득시효 포기. 이 세 개는 상대방이 있다는 거예요. 제한물권 포기는 뭐예요? 저당권자가 제한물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설정자한테 나 그냥 포기할래. 그럼 누구한테 해야 되는 거예요? 저당권자가 소유자한테. 그러잖아요. 공유 지분 포기는 갑하고 공동소유 지분 2분의 1씩 가지고 있어. 근데 을이 갑한테 나 포기할래 그랬다 이 말이죠. 그럼 상대방 있어 없어? 있어. 그 다음에 점유취득시효 평공자로 몇 년 채웠어? 20년 채웠다고. 그러면 시효 완성자는 명의자한테 소유권 넘겨주세요 청구해야 되잖아. 근데 포기 안 돼. 그럼 상대방 있는 거잖아. 연홍 가지고 연 3년에 걸쳐서 계속 물어봤어요. 돌아가면서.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있는 경우는 자, 상계, 추인, 취소, 해제, 해지, 면제, 철회, 동의. 그렇잖아요. 이런 것은 상대방이 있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두 가지 특징이 있죠. 특정이 돼 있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특정이 돼 있으니까 의사표시는 상대방한테 무슨 주의? 도달주의가 원칙이잖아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는 일방적으로 해버리죠. 그래서 청구권이요, 형성권이요? 어? 형성권이요, 형성권. 일방적으로 해버려. 그럼 취소권자는 취소할 때 마음대로 한다 이 말이죠. 청구권이라면 상대방한테 청구하고 상대방이 동의하거나 승인해줘도 효력이 발생하는 건데, 형성권은 그런 거 상관없이 내가 일방적으로 해버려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내 마음대로 법에 정해져 있을 때, 아니 여기 이런 것들 상계, 추인, 취소, 해제, 해지, 면제, 철회, 동의는 상대방한테 물어보고 내가 일방적으로 해버려. 일방적으로 해버려. 그러니까 형성권이요. 마음대로 한다. 법에 정해져 있을 때만 한다. 법에 정해져 있을 때만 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뒤에 가면 자, 조건이나 기한에서요. 자, 그러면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자, 조건 기한 붙여 못 붙여? 원칙은 붙여 못 붙여? 못 붙여. 외적으로 붙여 못 붙여? 붙여. 뭐 했을 때? 상대방이 뭐 했을 때? 동의를 했을 때. 아니면 상대방한테 뭐만 주는 경우? 이익만 주는 경우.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계약은 가만 놔둬도 자기들끼리 조정을 하는 거죠. 내부터도 문제 안 생겨요. 그래서 이게 뭐예요? 우리가 거래, 합의, 내부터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간섭을 안 해요. 그래서 계약 뭐예요? 간섭을 안 하니까 계약 자유의 원칙. 이게 이제 거래 질서가 확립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부동산 10억짜리 매매할 때 매도인은 더 많이 받으려고 할 것이고 매수인은 적게 줄 거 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서로 어째요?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면서 밀당이 돼서 합의가 된다. 국가가 간섭할 일이 없죠. 왜? 이 거래가, 계약이 나한테 이익이 안 된다면, 손해가 된다면 상대방이 승낙할까 안 할까?
승낙 안 하겠죠. 그러니까 간섭을 안 내버려둬버리는 거예요. 합동행위는 우리 시험에서 나올 일은 없어요. 여기는 의사표시가 이렇게 계속 한 방향으로 가는 거잖아요. 계약은 어째요? 서로 이렇게 대립되잖아요. 이렇게. 대립되니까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 두 개만 하시면 돼요. 특히 단독행위 조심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1번에 보면 연결이 잘못된 것은 그랬어요. 그 종료했고 하나 더 해야 쓰겠네. 종료했고 두 번째, 자, 의무 부담을 지냐 안 지냐 그 문제죠. 의무 부담을 지는 경우 있고 지지 않는 경우 있어. 지는 경우는 무슨 행위라고 그래요? 채권행위라고 그래요. 채권행위. 그렇죠? 지지 않는 경우는 무슨 행위? 물권행위. 채권행위는 우리가 매매계약을 생각해 보세요. 매매계약 체결했다면, 자, 매도인은 목적물을 넘겨줄 의무, 매수인은 대금을 지급할 의무, 다 의무가 있는 거잖아요. 그 의무 부담이 남겨져 있잖아요. 자, 물권행위. 금전소비대차하고 저당권 설정하고 등기까지 했어. 더 이상 이행할 거 있어 없어? 없어. 만약에 채무자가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바로 경매 실행해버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매매계약하고 잔금 다 주고 등기까지 다 했어. 더 이상 이행의 문제 남겨 안 남겨? 안 남겨. 그래서 물권행위. 근데 준물권행위 있잖아요. 준물권행위. 자, 물권행위이긴 한데 앞에가 준이 붙었어요. 그쵸? 자, 이건 몇 개가 있어요? 채권 양도가 있고 채무 뭐가 있어요? 면제가 있어요. 채무 면제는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너 이행 안 해도 돼. 그게 채무 면제. 채권 양도는 채권자가 채권을 다른 사람한테 양도를 해버렸어. 그러면 채무자는 그 양도인한테 더 이상 이행할 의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 경우는 무슨 행위인데 요 경우는 채권행위예요. 근데 자, 이행이라는 문제가 있어 없어? 이행이라는 문제가 없잖아요. 의무 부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앞에가 뭘 붙이는 거예요? 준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의무 부담이 없는 게 이거예요. 이렇게. 물권행위와 준물권행위. 대표적으로 채권양도, 채무면제. 그죠? 자, 의무 부담 문제 나왔고, 그러면 자, 1번에서 연결이 잘못된 것은 그랬네요. 자, 교환은 무슨 행위요? 채권행위. 그 다음에 2번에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계약 해제. 해제. 해제는 상대방 없는 거예요? 상대방 있는 거예요? 상대방 있는 거잖아. 2번이 틀렸네. 자, 3번은 자, 처분행위. 물권행위니까. 그쵸? 그럼 여기서 하나 더 조심할 건 뭐냐면 채권행위는 처분 권한이 있어도 없어도 있어도 없어도 유효해요. 채권행위는. 근데 물권행위는 물권행위나 준물권행위는 처분 권한이 없으면 유효, 무효? 무효. 여기는 있든 없든 상관없이 유효. 그 차이겠죠. 그 다음에 임대차 유상행위죠. 그래서 임차인은 차임을 지급할 의무, 임대인은 수선 유지 의무. 유상이니까 둘 다 재산을 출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무상행위 증여. 자, 3번으로 하겠습니다. 3번에 보니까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그랬어요. 자, 취소는 상대방 있어요, 없어요? 추인은요? 동의는요? 유증은요? 없어요. 이게 작년에 나왔던 문제. 감사합니다 하고 풀면 돼요. 그래서 유증, 유증, 유언, 유증. 그러니까 유언, 유증은 왜 상대방이 없는 거예요? 특정인을 상대로 해요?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해요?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 무엇이 필요해요? 승인이 필요해요. 내가 유언장 작성했어도 법원에 승인이 없으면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것은 그 유언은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없는 거예요. 특정이 안 됐죠. 대한민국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의 승인이 필요한 거예요. 유언, 유증. 유증하고 증여하고 비슷하죠. 살았을 때 공짜로 주면 뭐예요? 증여. 내가 주기는 주는데 지금 말고 내가 죽으면 가져가. 그게 뭐예요? 유증. 근데 차이, 증여는 계약이고, 그쵸? 상대방이 있으니까. 유증은 상대방이 없는 거예요. 왜? 대한민국 국민 전체 대상으로 하니까. 그래서 법원의 승인이 필요하다고. 헷갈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5번은 해제. 상대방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4번 봅시다. 의무부담 행위가 아닌 건 그랬어. 의무부담 행위가 아닌 거는 물권행위나 주물권행위 찾으면 될 거 아니라고. 그죠? 의무부담 안 지니까. 여기 안 지니까. 그죠? 뭐예요? 채권 양도. 5번 답이네. 교환, 임대차, 재매매 예약, 주택 분양계약은 다 뭐예요? 채권행위예요. 채권행위.
그 다음에 자, 이제 목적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와서 자, 법률행위, 자, 법률행위 성립요건, 성립요건. 그러면 성립요건은 일반적 성립요건이 있고요. 특별적 성립요건이 있어요. 자, 일반적 성립요건은 처음에 당사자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뭐가 있어야 돼요? 목적. 세 번째 의사표시. 자, 특별적은요, 일반적 성립요건에다가 등기나 뭐 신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겠죠. 근데 그 의미가 없어요. 이것만 하면 돼요. 그러면 갑의 X 건물에 대해서 을하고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이 사람은 대금을 주기로 했어요. 자, 여기에서 당사자는 누구와 누구예요? 갑, 을이 당사자예요. 일단 주체가 있어야 되겠죠. 자, 목적은요, 이루고자 하는 내용, 내용이라고도 하죠. 내용. 내용은, 자, 을이 이루고자 하는 내용은 건물을 가져오는 거예요. 갑이 이루고자 하는 건 대금을 받는 거예요. 가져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건물과 대금이 목적이에요. 그 다음에 자, 계약이 이루어지려면 갑이 됐을 때 우리 누군가가 뭐 했어? 의사표시, 청약을 했을 것이고, 상대방이 나한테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뭐 했어요? 승낙했을 거 아니라고. 나한테 손해가 되면 불이익하면 승낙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 그래서 계약이 성립한 거예요. 이게 법률행위 일반적인 성립요건이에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성립했으니까 이제 뭐가 나와요? 법률행위. 무슨 요건? 효력 요건. 성립이 됐으니까 효력이 생기는 거고, 만약에 성립이 안 됐다면 효력 문제는 올 일이 없어요. 그죠? 부존재 문제죠. 효력 요건도 두 개예요. 일반적 효력 요건이 있고 특별적 효력 요건이 있겠죠. 자, 일반적 효력 요건에서 먼저 자, 당사자 보자고요. 당사자. 당사자는 세 가지 능력이 있어야 돼. 무슨 능력? 권리 능력. 즉 인이어야 된다. 인. 자연인이 됐든 법인이 됐든. 권리 능력이 있어야 되는, 권리 능력이 없으면 이제 효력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있어요? 권리 능력, 의사 능력이 있어야 돼.
그러면 권리 능력이 있으면 다 의사 능력이 있다고 전제를 해버려요. 그래서 의사 능력이 없는 사람 딱 두 사람. 누구누구 있어요? 응? 만취자고 영유아. 시험에 나올 일은 없을 건데 그래도. 자, 세 번째 무슨 능력이 있어야 돼? 행위 능력이 있어야 돼. 근데 행위 능력이 없는 거예요. 자, 이 두 개는 무효지만 여기는 뭐예요? 행위 제한 능력자. 세 사람 있잖아요. 미성년자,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은 취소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목적. 당사자에서 목적 있잖아요. 목적은 확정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가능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적법해야 되고, 사회적 타당성이 있어야 되고. 자, 적법하고 사회적 타당성 엄연히 구별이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은, 어떤 분들은 적법이 103조 이야기하는 그 아니에요. 103조는 요거예요. 사회적 타당성이에요. 103조, 104조는. 이거는 적법이라는 이야기는 강행 규정 중 효력 규정에 반하지 않는 것이 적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당사자, 그 다음에 목적, 의사 표시는, 의사와 표시는 뭐 해야 되고? 일치해야 되고, 무엇이 없어야 돼? 하자가 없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효력이 있는 거예요. 자, 특별적 효력 요건은요? 자, 일반적 효력 요건을 갖춘 다음에, 자, 대리인을 통해서 했다고. 그럼 뭐가 있어야 돼? 대리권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조건부로 했다고. 그러면 조건이 뭐 해야 돼? 성취가 돼야지. 합격하면 부동산 준다고 했으니까 합격을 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기한은 어찌해야 돼? 기한. 기한이 뭐 해야 돼? 도래해야 돼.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매매를 했어. 그럼 뭘 얻어야 돼? 허가를 얻어야 돼. 그리고 이런 것들이 특별적 효력 요건이다. 일반적 효력 요건을 갖춘 다음에 이렇게 갖추란 이야기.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물어본 거는 뭘 많이 물어보냐면, 이제 목적부터 우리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목적. 여기 목적. 그래서 확정은 언제까지 확정이 돼야 돼요? 원칙은 계약 체결 시. 그러나 자, 이행시까지 확정할 수 있는 방법과 기준이 정해져 있다면 뭘로 확정으로 본다, 보지 않는다? 본다. 그러니까 계약 체결 시 확정이 돼야 되는데 이행시까지 확정할 수 있는 방법과 기준이 정해져 있다면 그것도 뭐로 보겠다? 확정으로 보겠다.
그 다음에 가능해야 돼. 가능. 그 가능의 반대는 뭐예요? 불가능. 불가능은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가능, 불가능 판단할 때 물리적, 과학적으로 따져요? 사회 통념적으로 따져요? 사회 통념적으로 따지겠죠. 그러면 이것도 두 개 나눠져요. 원시적 불가능이 있고 후발적 불가능이 있다고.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원시적 불가능은 유효, 무효. 그냥 무효해놓고 하는 거예요. 무효해놓고 이 무효가 전, 원, 객 전부가 무효가 되고 원시적으로 무효이고 객관적으로 무효이며 계약 체결상 과실 책임으로 해서 해결하면 되는 거고. 자, 후발적 불능하면은 무조건 유효, 무효. 유효. 그리고 쭉 가서 귀를 따져보는 거죠. 누구의 귀책사유? 채권자 귀책사유, 채무자 귀책사유. 채무자 귀책사유, 채무자. 채무자의 귀책사유가 있으면 없으면 그런 거예요. 일단 유효로 하고 후발적 불능. 그러니까 계약 체결할 당시에 목적물이 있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채무자 귀책사유입니다. 고의나 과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귀책사유가 있으면 이걸 뭐라고 해요? 채무 불이행. 채무 불이행이 해결 안 되면 뭐라고 하는 거예요? 해제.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거겠죠. 물론 이행지체는 이제 두 개가 있죠. 채무 불이행은 두 개가 있겠죠. 이행지체와 이행불능이 있겠죠. 이행지체는 최고하고 이행불능은 최고 없이 바로 해제 들어가는 거예요. 해제가 상대방이 있는 단독형 이거예요. 자, 귀책사유가 없어요. 그건 뭐라고 합니까? 이루지 못할 위험 부담. 자, 원칙은 누가 부담해요? 채무자가 부담해요. 그러니까 이행해 달라고 청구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 말이에요. 자, 외적으로는 무슨 주의? 채권자주의. 채권자주의니까 청구한다, 못한다? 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딱 두 개가 있어. 채권자로 가는 거는 수령지체 중에 제3자에 의해서, 천재지변에 의해서 무엇이 나와야 돼요? 수령지체 중 이렇게. 아니면 채권자의 무슨 사유? 귀책사유. 채권자 귀책사유는 위험부담으로 해결하는 거고, 채무자 귀책사유는 채무불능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이거를 구별하죠. 이게 가능 불가능 문제예요. 세 번째, 적법. 적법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적법은 자, 법률행위부터 이제 잡아내는 거죠. 자, 민법은 뭘로 시작해요? 법률행위로 시작해서 법률행위로 끝나는 거잖아요. 법률행위 반대는 뭐가 있어요? 법률 규정. 서로 반대잖아요. 자, 이거는 법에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의사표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의사표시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법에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두 개 있어요. 강행규정 있고 무슨 규정? 임의규정이 있어요. 차이는 당사자 배제했을 때 효력이 있는 거는 무슨 규정? 임의규정. 당사자 배제 특약을 했어. 그 효력이 없는 건 무슨 규정? 강행규정. 강행규정은 또 두 개가 있어. 무슨 규정? 효력규정하고 단속규정. 효력규정이 위반하면 유효, 무효? 그냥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단속규정은 위반하면, 자, 위반하면 그래도 일단은 유효예요. 근데 뭘 받아? 처벌을 받잖아요. 대표적으로 중간생략 등기. 그러잖아요. 중간생략 등기. 그 다음에 쌍방대리, 직접대리. 쌍방대리는 직접대리도 요거 단속 규정이죠. 중개업자가. 그죠? 중간생략 등기, 모두 생략 등기. 그 다음에 전매 제한, 이런 것들은 일단 유효로 하고 대신 처벌받는 거죠. 자, 효력 규정은 두 개로 가는 거예요. 개별법하고 또 뭐하고요? 개별법. 그 다음에 정책 목적. 자, 개별법은 수없이 많아요. 우리는 정책 목적은 구별하셔야 돼요. 두 개가 있어요. 뭘 방지하는 거예요? 정책 목적은. 뭘 막는 거예요? 투기 방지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무슨 법? 실명법. 부동산 등기 명의에 관한 법률이 있잖아요. 부동산 거래할 때는 반드시 실명으로 등기하라고. 부실법. 그 다음에 뭐 있어요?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토지 매매할 때는 반드시 뭘 얻어라? 허가를 얻어라. 이거는 투기 방지 목적이란 말이에요. 이걸 위반하면 무효가 되겠죠.